지금 우리가 온 곳은 강원도 태백시 철암동에 위치한 한 학교이다. 이곳에서 우리는 오늘의 사연자인 서연양을 만날 수 있었다. 서연양이 이곳에 사연을 낸 이유는 매일 열을 재는 것이 힘들어서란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코로나 이후에 겪었던 가장 불편한 점들을 정리했거든요. 예, 말해드리겠습니다. 어, 학교에서 매일 열재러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고요. 아, 또 다른 건물들 들어갈 때 열 재는 것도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귀찮아요. 버튼 하나 누르면 열 측정되는 기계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
현재 코로나 이후 우리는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남아있을 수도 있고 또 with 코로나로 매일 열을 재는 것은 완전히 우리의 일상이 되었다. 근데 열재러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길래 서연양이 이렇게 사연을 낸 걸까? 한번 서연양을 따라가 보았다. 드디어 열 재는 것이 보인다. 이 정도 거리면 힘들만도 하겠다.
열, 제.
참 힘들어 보이네요.
아, 힘들어 죽겠어요.
다른 학생들은 어떤가 한번 물어보았다. 학생도 혹시 아침에 이렇게 등교할 때마다 열 재는 게 막 힘들고 그래요?
네, 진짜 힘들고 귀찮아요.
그럼 이렇게 힘들고 귀찮은 걸 대신해 줄 만한 어떤 물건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?
막 열을 대신 측정해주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맨날 가서 측정하고 이러는 거 너무 귀찮아요. 어, 근데 이거 다 나오는 거예요, 티비에?
우리는 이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현아 씨와 서연 씨에게 전화해 의뢰를 하였다. 네, 그쪽이 그 유명한 그 현아 씨하고 서연 씨 맞죠? 저희가 좀 의뢰할 게 있어서요. 작품 뭐 하나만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의뢰를 받고 작품을 만들게 된 일 더하기 일의 김연아라고 합니다.
자, 일단 발명극장에서 열 재는 게 귀찮다, 이걸 해결해줄 방법은 없나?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저와 그리고 서현 씨가 몇 개월 동안 고민하고 또 학생들의 인터뷰를 방영해가지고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서현 씨가 없는 이유는 서현 씨가 지금 굉장히 바빠가지고 또 제가 대표로 나왔습니다. 자, 어쨌든 그렇고 바로 저희의, 저희가 만들게 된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보시다시피 시계처럼 생겼어요. 이 시계가 열이 측정이 됩니다. 열을 측정하는 방법은 여기 보이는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열이 측정이 됩니다. 열이 측정하게 되면 열이 이렇게 뜨는 게 당연하죠. 열이 뜨면은 만약에 삼십칠 도 이하면 웃고 있고, 그 다음에 초과면은 X 표시가 나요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여기서 온도만 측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측정한 온도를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게 송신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. 자, 아까 영상을 보시면은 영상의 온도가 이십오 도라고 나왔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이 마이크로비트를 보면은요, 요걸로 열을 측정을 하는데 이게 시계다 보니까 이렇게 뜨잖아요. 그래서 밖에 온도가 측정이 돼가지고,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여기에다가 이 온도 센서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박을 겁니다. 그러면은 진짜 온도가 측정이 되겠죠. 감사합니다. 작품이 정말 멋있는 것 같다. 우리는 이 작품을 서연양에게 보내주었다. 얼마 지나지 않아 서연양에게 편지가 왔다.
버튼 하나만 누르면 열 측정도 되고 더구나 수신까지 정말 좋아요. 감사합니다.
발명극장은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.